FPV 드론으로 참치 언박싱, 사조 참치 마일드 대용량 싹쓸이 85g과 135g을 드론 시점으로 생생하게 담았습니다. 5위입니다. 사조 안심따개 참치캔 마일드 48개, 부드러운 풍미 가득, 간편하게 즐기는 건강한 한 끼 식사, 지금 89,600원에 만나보세요. 맛있는 마일드 참치를 넉넉하게 준비하세요. 4위입니다. 사조 참치 마일드 5캔 세트로 부드러운 풍미를 즐겨보세요. 간편하게 즐길 수 있는 맛있는 참치를 12,680원에 만나보세요. 지금 바로 구매하고 맛있는 식사를 완성하세요. 3위입니다. 사조참치 마일드 참치 안심따개 12개 세트를 17,940원에 만나보세요. 부드럽고 맛있는 마일드 참치를 간편하게 즐길 수 있습니다. 지금 바로 확인하시고 맛있는 식탁을 만들어보세요. 2위입니다. 사조참치 마일드 안심따개 8개 세트를 12,460원에 만나보세요. 부드럽고 순한 마일드 참치로 더욱 맛있게 즐기세요. 간편하게 따서 바로 드실 수 있어 언제 어디서든 든든한 한 끼를 책임져 줍니다. 1위입니다. 사조참치 마일드 참치 24캔 세트 49% 놀라운 할인가에 득템하세요. 부드럽고 맛있는 마일드 참치를 부담없는 가격으로 즐기세요.